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걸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블소 그래픽 설정과 더 나아가서 최적화에 대하여 떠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영상 시청하시기 전 본인의 컴퓨터 스펙, 모니터 스펙을 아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영상에서 디엘에스에스와 엔비디아 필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블소는 최적화가 훌륭한 게임은 아닙니다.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야 컴퓨터 부품에 맞게 최신 기술들이 적용되어서 최적화가 좋다고 설명할 수 있겠지만 언리얼 엔진 포로 교체한 이후의 블소의 시점만 본다면 그때는 그런 기술이 발전한 상태도 아니었던 이유도 조금은 있겠지요. 물론 운영진도 손만 놓고 가만히 바라본 것은 아닙니다. 블소도 디엘에스에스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요즘 나오는 기술들인 frame generation 같은 프레임 뻥튀기 기술만 적용이 안 될 뿐입니다. 디엘에스에스가 뭔데요? 하실 분들은 분명히 계시겠지만 이번 영상의 주제는 프레임 최적화, 그래픽 세팅 가이드인 관계로 설명을 간단하게만 하자면 쉽게 말해서 컴퓨터를 속이는 겁니다. 너 이만큼만 일해도 돼! 너 모니터 해상도 낮은 거 쓴단 말이야! 라고 명령을 내려준다면 컴퓨터가 아 리얼? 하고 조금만 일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그래픽카드가 에이아이 연산을 돌려서 내려간 해상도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컴퓨터가 열심히 일을 해야 높은 해상도의 그래픽을 보여줄 수 있던 것을 에이아이 연산을 통해 부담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오, 그러면 디엘에스 딸깍 하면은 프레임이 오르는 건가요? 안타깝게도 그러지는 않고요. 저희가 직접 디엘에스에스 세팅을 바꿔줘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알티엑스 이천 번대 이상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하며 그렇기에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의 컴퓨터 스펙을 아셔야 한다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라데온 같은 경우는 에이에프엠에프 투라고 불리는 어, 기술로 블소의 프레임을 강제로 끌어올릴 수 있는데 이게 오리 스케일링이라고 불리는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input lag이 존재하오니 본인의 컴퓨터 스펙을 알아내신 후 본인의 상황에 맞게 프레임 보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방식은 고정 댓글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디엘에스에스를 쭉 사용하고 있는데요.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만이천칠백 에프 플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을 사용할 때는 네오 기준으로 프레임 상승폭이 오에서 팔, 라이브 같은 경우는 삼에서 오 프레임 정도 더 나왔습니다. 프레임 방어는 오 프레임 정도로 더 방어가 되던 걸로 기억해요. 네오 라이브 둘 다 포함이죠. 지금 쓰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플러스 오공칠공 티아이 같은 경우는 라이브에서 십 프레임 이상 더 나오던데 사실 이거보다는 프레임 방어가 이십이 되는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화전민에서 렉이 거의 안 걸리더라고요. 물론 이제 디엘에스에스의 단점은 그래픽이 좀 그 뭉개져서 보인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오리스케일과 에이에프엠에프와 다르게 input lag이 없어서 저는 캐릭터 스샷을 찍을 때를 제외하면은 가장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레임 관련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으며 다음은 그래픽 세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전 컴퓨터도 지금 컴퓨터도 옵션을 거의 타협하지 않은 상태로 대부분 풀옵션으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눈이 즐거워야 게임이 즐겁다라는 마인드 때문인데 모든 분들이 저 같은 마인드는 아닐 거란 말이죠. 프레임이 우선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요. 근데 블소가 언제부터 이상하더라고요. 라이브 기준으로 붉은 심연 때부터 이상하게 그래픽카드를 너무 끌어다 쓰는 겁니다. 아니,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프레임이 안 나오지? 하고 그래픽카드 로드율을 보는데 팔십 퍼센트를 찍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이브만 문제인 줄 알았는데 네오도 똑같았어요. 의식이 열릴 때마다 컴퓨터가 죽여달라고 굉음을 울부짖는데 아 진짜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구나 라고 느꼈죠. 이 문제 때문에 그래픽카드 실시간 로드율을 촬영하고 고객센터를 방문했지만 자기들 테스트 환경에서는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받았고, 그래서 그냥 내가 컴퓨터를 너무 험하게 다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컴퓨터를 교체했습니다. 삼 년밖에 안 쓴 컴퓨터인데 말이죠. 근데 바꾼 컴퓨터에서도 똑같이 그래픽카드에서 굉음을 지르는 걸 보고 진짜 말로 표현 못할 육두문자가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포기하고 일부 옵션을 타협하고 게임을 하려던 찰나 다른 게임 커뮤니티에서 재밌는 글을 보게 됩니다. 우선 정보를 제공해주신 스텔라블레이드 갤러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글의 내용은 게임 내 프레임 레이트 제한을 거는 거였는데 프레임이 더 나오는 글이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백사십사 헤르츠로 게임 내에서 세팅을 했는데 그 이상보다 프레임 나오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 과정 중에 그러니까 엠에프지 또는 에프지를 포함하다 보니 그래픽카드가 혹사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댓글에 친절하게 엔비디아 제어판에 들어가서 모니터 주사율을 마이너스 이 정도로 프레임을 제한을 걸면은 그 이상의 프레임이 나오지 않게 된다는 댓글을 남겨주셨고, 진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블소에 적용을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백육십오 헤르츠 모니터를 쓰고 있지만 블소의 경우 백이십 헤르츠까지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제어판에서 블소를 선택한 후 백십팔 헤르츠로 제한을 걸었죠. 그 결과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눈에 띄게 내려가게 되었고 굉음이 들리는 주기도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구월도만 가면은 컴퓨터가 살려달라고 소리를 쳤는데 이제는 크롬으로 동영상을 보면서 구월도에서 노는 게 아니라면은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겸사겸사 최저 프레임도 오르게 되었고 원인은 모르겠지만 그래픽카드가 블소를 소화할 수 있는 양보다 더 열심히 일을 했고 그 결과 컴퓨터의 과부하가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할당량 제한을 걸어버리고 나서 가장 크게 체감된다고 해주신 분은 인텔 만삼천구백 케이 플러스 사공구공을 사용 중이신 시청자분이 계셨는데 디엘에스에스에 할당량 제한을 거니까 프레임이 삼십 정도 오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본인 컴퓨터 모니터 주사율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예시로 본인이 플레이 환경 중인 게 이제 풀에이치디인데 블소 전투 프레임이 칠십을 넘기지 못한다? 그러면은 칠십오 프레임 정도로 프레임을 제한을 걸고 디엘에스에스까지 먹인다면은 최저 프레임 방어, 최대 프레임 상승에 유의미한 변화를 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본인이 쓰시는 컴퓨터 환경, 이제 모니터 포함해서 숙지하기. 두 번째, 블소 평균 전투 프레임이 몇 나오는지 확인하기. 세 번째, 그 프레임보다 살짝 높게 프레임을 제한 걸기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리스케일이나 에이에프엠에프투를 쓰신다면은 주사율 제한을 백십팔 정도로 걸어두시고 프레임 뻥튀기 기술을 쓰신다면은 아마 백이십 프레임이 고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은 필터입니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사용자의 경우 엔비디아 앱을 통하여 필터를 적용하실 수 있는데요. 수치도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서 꽤나 좋은 편에 속합니다. 반면 아크 에이엠디 그래픽을 사용하시는 경우 스위프트 에프엑스라는 필터 프로그램을 깔아주셔야 합니다. 이 필터는 꽤나 유용하죠. 다른 게임에서도 유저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필터입니다. 사실 네오 같은 경우는 거의 언리얼 쓰리 시절에 가까운 광원 효과를 가진 덕분에 블소 특유의 쨍한 색감을 보여줘서 굳이 필터를 쓸 필요는 없지만, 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에이 포 엔진 업그레이드 이후로 단물이 다 빠진 그래픽이 되어버려서 필터를 씌우신다면 좀 눈이 많이 즐거워지는 편입니다. 아쉽게도 의상 자체의 광원이 날아간 것들은 필터를 씌운다고 그 시절 의상 느낌이 나는 것은 아니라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사실 그래픽 세팅에 정답은 없습니다. 프레임이 우선이라면 굳이 풀옵션을 고집할 필요도 없죠. 굳이 이런 번거로운 옵션을 세팅하지 않아도 그래픽카드 점유율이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또 그만큼 프레임도 잘 나오게 되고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블소의 매력은 분명 전투의 재미도 매력 요소지만 캐릭터라던가 배경을 구경하는 눈이 즐거운 요소들도 충분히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